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37회 홍천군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과장의 집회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과장께서 나오셔서 집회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과장 박상준입니다. 지금부터 제237회 홍천군의회 임시회 집회에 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45조 제2항의 규정에 의하여 2013년 8월 29일 홍천군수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어 같은 법 제45조 제3항의 규정에 의거 2013년 8월 30일 의장이 집회 공고하였고 오늘 제237회 홍천군의회 임시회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부의된 안건은 신영재 의원님이 제안한 홍천군 상위 법령에 따른 일괄 정비 조례안, 홍천군 어르신 봉양수당 지급에 관한 조례안, 홍천군수가 제출한 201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 홍천군 행복한 마을 만들기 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 홍천군 종합발전추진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홍천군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홍천군 전통산업보존구역 지정 및 대규모, 준대규모 점포의 등록 제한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홍천군 마을 상수도 소규모 급수시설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홍천군 종합사회복지관 위탁관리 동의안, 호우피해 주민에 대한 지방세 감면 의결안, 2013년 공유재산 관리계획에 관한 건입니다. 이상으로 집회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1항 제237회 홍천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는 방금 사무과장께서 보고한 안건들을 처리하기 위해 배부한 의사일정대로 오늘부터 9월 6일까지 5일간으로 회기를 운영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의결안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홍천군수가 제출한 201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본회의를 효율적으로 진행하고자 배부해드린 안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구성하여 이번 회기를 운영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럼 홍천군수로부터 제출된 2013년도 제2회 추가경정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에 대해서는 제1차 본회의가 끝나는 즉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회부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조례심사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신영재 의원님이 발의한 홍천군 상위법령에 따른 일괄정비 조례안 등 2건과 홍천군수가 제출한 홍천군 행복한 마을 만들기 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 등 5건의 조례안을 좀 더 심도 있게 검토하여 본회의를 효율적으로 진행하고자 배부해드린 안대로 조례심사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이번 회기 동안 운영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홍천군 상위법령에 따른 일괄 정비 조례안 등 7건의 조례안에 대해서는 제1차 본회의가 끝나는 즉시 조례심사특별위원회에 회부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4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의원은 사전 협의된 대로 허남진 의원님과 김화자 의원님을 선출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5항 휴회권을 상정합니다. 특별위원회 운영을 위해 9월 3일부터 9월 5일까지 3일간 본회의를 휴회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께서는 이의가 없으십니까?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1차 본회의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9월 6일 10시에 개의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